신곡 작업도 잘 되고 있고요. 어, 음향 상태도 좋고 어, 전체적으로 어, 아 머리를 안 감았냐고요. 그 지금은 그 지금은 이제 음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. 어, 그 음향과 어, 이 그 머리 감는 거랑은 좀 너무 거리가 멀지 않나? 어, 너무 너무 거리가 멀기 때문에 어, 그건 그건 한, 한 다섯 시간 있다가 물어봐 주길 바래. <clears throat> 모르죠 또 뭐 뭐 다섯 시간 연속 방송을 할지는 모르는 거니까 어, 다섯 시간 이해, 이후에 어, 물어봐 주기를 어, 부탁드리고요. 그게, 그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. 뭐 여자 입장에서나 어, 어떤 남자 입장에서 이제 그 어떤 변한 거를 못 알아봤을 때 삐지는 경우는 다른 게 아니야. 다른 게 아니라 이게 나갔다 이거야. 어, 이, 이게 이제 그거다 이거지. 카드를 긋거나 이게 나갔어. 나갔는데 못 알아보면 이제 화가 나는 거지. 어, 내가 투자가 들어갔는데, 어? 내가 투자를 했는데 못 알아봤다. 이건 이제 열이 받지. 근데 별다른 투자가 없는 건데 그 변화까지 꼭 알아봐주는 거는, 어, 그거는 과도해. 음, 별로 큰 투자가 안 들어갔는데 예, 그런 변화를 어, 이렇게 너무 예민하게 어, 그렇게 예, 찝어대는 거는 어, 좀 과하지. 음, 이제 요, 요, 요게 들어갔을 경우에 어, 이게 내가 동네 미용실을 가서 어, 만, 만 이천 원을 드렸는데 전혀 못 알아본다 이럴 때는 이제 약간은 어, 분노 게이지가 올라갈 수 있고, 뭐 여자 입장에서 돈이 더 들잖아. 미용실을 갔어. 미용실을 갔더니 여자니까 한 이만 원 내라 해갖고 이만 원을 내고 왔는데 못 알아봤다 이러면 이제 화가 날 수 있겠지. 인간적으로 누가 대체 샴푸, 샴푸 한 두 번 눌러갖고 나오는 걸 아꼈다고 그걸 가지고 저으름질하는 그런, 그런 짠돌이 새끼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? 그거, 어? 그 뭐 물, 물값이나 그 샴푸 그거 뭐 얼마나 나온다고 그거, 아유 정말. 저는 오늘은 이제 예, 패션과 매치를 위해서 어, 비니를 썼던 거지. 뭐 어떤 안 씻었다 씻었다 이 문제와는 관련이 없어요. 어더라고. 뭐 만들어 먹기가 되게 쉬워. 어, 옹, 옹심이, 옹심이가 뭐야 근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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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옹심이가 뭐예요? 난 그, 그, 그게 그걸 처음, 처음 들었고 처음 먹어봤어. 근데 별 뭐지? 그게 감자야? 감자? 아, 감자를 갈아서 뭉친 거야. 아, 아 그래. 나는 그게 무슨 생물인가 어디 해산물인가 그랬지. 그래서 어 무슨 그런 거 있잖아. 그 뭐라고 하냐 그거 뽁뽁이? 뽁뽁이가 아니라 뭐라고 하지 그거? 더 더덕? 더, 더 뽁뽁이 있잖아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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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라고 해? 그 미더덕! 미더덕인 같 미더덕 같은 계열의 해산물인 줄 알았지. 어 그랬더니 감자를 갈아서 넣은 거야. 어쩐지 감자 칼국수라고 하는데 감자가 안 보이지 막 이랬다 보니까. 그래서 뭔지 모르겠네 이러고 어 그래도 이게 해산물 들어갔네 이러고 옹심이란 해산물이 들어갔구나 이렇게 했더니 감자를 간 거였어. 음, 어, 나 해산물인 줄 알았지. 생긴 건 해산물 같아. <laughs> 아니 그걸 감자라고 한다고? 이거 누가 보더라도 이거 해산물 같지 않아? 감자 똑같다고.
잘났어 정말. 왜 그러고 당신? 잘났어 정말. 나 혼자 나, 나를 뭐라고 한, 난 되게 웃긴 놈이었던 게 뭐냐면 집에 이제 굴을 내가 좀 사놨어. 굴 이제 냉동 해산물이 있는데 내가 이게 그 옹- 옹심이 감- 칼국수를 끓일 때는 옹심이가 해산물이니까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해산물 넣을 필요는 없겠구나 이러고 어, 일부러 안 넣었거든. 굴이랑 이런 걸 막 속으로 음, 여기에 해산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어, 좀 비릴 것 같아 막 이러고 혼자 그러고 해산물을 안 넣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어, 음, 전혀 어, 전혀 어, 해산물이 안 들어간 걸 나 혼자 먹고 있었구나. 그래서 맛있었어. 어, 어떤 그 육수라던가 이런 게 에, 내가 이렇게 먹으면서 요즘에 그 밀키트를 내가 예전부터 많이 먹었는데 음, 아, 그, 그, 그 깨, 그 깨를 줘요. 그 깨, 깨 가루를 줘. 어, 깨 가루에 난 또 이렇게 후추 뿌려 먹으니까 후추에 청양고추 이렇게 넣고 먹으면 어, 맛있죠. 예. 그렇죠. 굴 넣었으면은 좋, 좋았을 텐데 안 넣었네. 예. 내가 진짜 이게 혼자 사니까 옛날부터 이렇게 좀 밀키트 계열들은 많이 사 먹어봤지만 요즘 아, 이 무케컬리 쪽은 어, 이렇게 그 얘네들이 그 이렇게 그 안을 다 까서 이렇게 다 찍어서 올려놓으니까 뭐가 들었는지 알잖아. 그러면 얘네들이 아, 일 인분씩 나눠서 요리할 수 있겠다. 이런 걸 구별할 수 있으니까 좀 그게 좋더라고요. 그런 거를 어, 내가 먹어보면은 야, 이거 밖에 나가서 먹는 거만큼 맛있어. 음, 진짜로 옛날에 비해서 퀄리티가 진짜 좋아진 거야. 어, 왜, 왜 사람들이 이렇게 그, 그런 데 사는지 이해가 되더라고. 어, 그게 또 이 인분을 묶어서 얘네들이 한 뭐 만 천 원, 뭐 만 이천 원 뭐 이 정도 가격에 파니까 일 인분에 한 육천 원 정도 꼴이거든. 그러니까 옛날 같았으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요즘은 일 인분이 뭐 팔, 구천 원, 뭐 만 원 넘어가잖아. 그러니까 요즘의 기준으로 볼- 요즘 물가의 기준으로 볼 때는 밀키트가 진짜 가성비가 좋아진 거지. 어, 일 인분에 육천 원, 육천 원 꼴이니까. 옛날이었으면 어, 좀 부담스럽겠지만 어, 지금 그렇게 해서 맛있는 어, 한 끼를 먹을 수 있다는 것도 좋은 것 같고 여러 면에서 많이 그쪽 방향이 많이 발전하고 있다. 어, 정말 마- 맞아. 그 오늘 만, 만두 전골도 만두가 진짜 이따만해. 하나에 이따만한 게 여섯 개나 들어있어. 그러니까 거기다 막 그 소가 빵 너무 빵빵해가지고 아, 배 터지겠더라고. 음, 그러니까 굉장히 양도 잘 나오니까 한번 한 번쯤 이렇게 예, 집에서 드셔보시면 이제는 요리에 너무 이제 고생할 필요가 없구나. 그러니까 이 밀키트가 이 정도면 이 기술 발전을 통해서 한 십 년만 더 있으면은 어 이제 마누라 로봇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봐요. 어, 집안 도우미 로봇. 어, 왜 내가 입맛을 다시냐?